하루 한 병, 오쏘몰 이뮨, 당신의 프리미엄 면역 케어예요. 혹시 잦은 피로와 면역력 저하로 늘 불안하셨나요? 여러 알약 챙겨 먹는 것도 번거롭고 흡수율도 걱정되셨죠? 걱정 마세요. 프리미엄 오쏘몰이 그 해답을 드립니다. 바로 오쏘몰 멀티비타민 이뮨 비타민이거든요. 액상형이라 하루 한 병, 간편하게 마시면 끝! 비타민씨 천 밀리그램 등 열두 가지 필수 영양소를 한 번에 섭취해 지친 몸에 활력을 채우고 면역력까지 탄탄하게 지켜준답니다. 빠른 흡수율로 효과도 확실하고요. 실제로 많은 분들이 오쏘몰 이뮨 덕분에 아침이 달라졌다고 말씀하세요. 피로감이 확 줄고 활력이 넘친다. 액상이라 먹기 편해서 꾸준히 챙기게 된다는 긍정적인 후기들이 정말 많답니다. 프리미엄 오쏘몰 이뮨으로 지친 일상에 활력과 건강한 면역력을 채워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